DKBS 뉴스. 2017년부터 교대 사범대생의 인성과목 이수가 필수가 됩니다. 여자 교장교감 비율을 2017년까지 36%로 확대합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2017년부터 교대 사범대 등 교원 양성기관은 인성 관련 과목을 의무적으로 운영하게 됩니다. 교육부는 인성교육 활성화를 위한 인성교육진흥법 시행규칙 제정안을 입법 예고했다고 밝혔습니다. 시행규칙은 인성교육에 관한 과목을 필수적으로 개설하도록 규정했습니다. 교육부는 인성교육진흥법 제정안도 입법 예고했습니다. 제정안은 교원연수 기간이 15시간 이상 직무연수 과정을 개설할 경우 그중 10% 이상을 운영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인성교육 5개년 종합계획을 수립하는 내용도 포함했습니다. 교육부와 시도교육청은 종합계획의 달성 정도를 평가한 뒤 결과를 공개해야 합니다. 정부가 2017년까지 여성 교장교감 비율을 36%로 확대하는 방안을 추진합니다. 여성가족부는 공공부문에서의 여성 참여 목표치를 상향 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교육부를 통해 여성 교장교감 자체 계획을 수립하고 이행점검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앞서 여가부와 관계부처는 공공부문의 여성 대표성 제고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김희정 여가부 장관은 공공부문 여성 대표성 제고 추진 과제가 2년 연속 협업과제로 선정됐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모든 부처가 관심을 가지고 이행계획을 충실히 수행해서 목표 달성을 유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끝으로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최고 기온은 24도, 최저 기온은 12도, 강수 확률은 0%입니다.
이상으로 DKBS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제작의 DKBS였습니다.